네, 안녕하세요. 프로의 대국을 설명해드리는 흑백바둑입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대국은 세 달 전 대국 일월 십일에 열린 한중슈퍼매치 한국의 신진서 구단과 중국의 구쯔하오 구단의 대국을 준비해봤는데요. 자, 이 바둑 이제 어, 한국 초일류들 간의 전초전이라고 볼 수 있는 대회입니다. 자, 비록 인터넷 대국이지만 서로 간의 기세싸움이 중요한 그런 대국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두 선수의 대국 어땠을지 같이 한번 보시죠. 자, 구쯔하오 구단이 흑이고 신진서 구단이 백이었습니다. 화점 소목 두어가니까 네, 화점 소목 신진서 구단이 백을 잡았을 때 네, 상대방이 화점 소목을 두어온다면 특히 네, 이 뭐라고 그러죠? 마주보는 소목 쪽으로 많은 포석을 두어 가더라고요. 이게 뭐 굳이 의미를 찾는다면 화점을 두면은 흑이 굳혀갔을 때 소목에서 굳히는 게 화점에서 굳히는 것보다는 조금 더 확실한 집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의도를 가지고 두어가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뭐 신진서 구단의 생각까지는 제가 다 알 수가 없네요. 일단 두어가니까 삼, 삼 들어오고, 자, 막을 때 밀고, 네, 굉장히 자주 나오는 기본적인 정석 형태죠. 여기서 물론 백이 날일자로 두어가면서 이런 식으로 늘어가고 둘 수도 있는데 조금 네, 발빠르게 두어가는 걸 선호하는 기사들은 선수를 잡는 걸 굉장히 중요시 여기죠. 그래서 실전에서 신진서 구단도 가만히 늘고 선수를 잡고 구, 어, 걸쳐가는 선택을 했습니다. 자, 걸쳐오니까 입구자로 받아주고요. 자, 여기서 이 자리를 안 받아주면은 물론 흑이 뭐 걸쳐갈 수도 있어요. 좌상귀 쪽을. 하지만 백이 한번 눌러두고요. 자, 이곳을 젖히고 붙여갑니다. 자, 이것도 하나의 이제 좌쪽도 정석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런 형태가 된다면은 이 눌러둔 자세가 예, 나쁘지 않기 때문에 하변 쪽에서 백의 모양이 좀 커지는 그런 변화가 나오겠죠. 그래서 이런 포석 자체는 덤이 있기 때문에 백이 조금 활발한 포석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 뭐 이곳을 두던지 아니면 실전처럼 우하귀 쪽을 받아두는 정도로 해서 자주 포석이 진행이 되고요. 자, 들어가니까 삼, 삼 들어가고, 자, 맞고 둘 때, 자, 이제는 네, 날일자로 두어왔네요. 좌쪽은 신진서 구단이 그냥 뻗는 선택을 했지만, 네, 우상 쪽은 구쯔하오 구단은 날일자로 두어가는 선택을 했고요. 자, 집받고 젖혀가니까 뭐 이때도 뻗어서 충분히 두어갈 수 있지만, 네, 초반부터 선수를 뺏기는 건 조금 좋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이렇게 세력을 쌓아놔도 막상 백이 들어와서 우변 쪽에서 털을 잡아버린다면 이 세력이 별게 없는 형태가 돼버릴 수도 있겠죠. 그래서 흑도 네, 선수만 잡고 걸쳐갔고요. 자, 걸쳐하니까 협공을 시작을 하는데, 자, 여기서 흑이 가장 무난하게 둔다면 네, 백이 밀어주고 날일자로 두었을 때 흑도 뭐 지켜주고 백도 지켜주는 정도로 네, 이것도 하나의 정석 형태라고 볼 수 있는데, 네, 신진서 구단 호락호락하게 쉽게 더 줄 기사가 아닙니다. 자, 이곳을 바로 나와서 끊으면서 복잡한 형태의 정석을 진행을 하는데요. 자, 여기서 이제 흑의 선택은 이곳을 막던가 아니면 늘어가는 선택을 할 수 있는데, 자, 늘어가게 된다면 백은 늘어주고요. 입구자로 둘 때 두텁게 막아주고요. 자, 밀어올 때 막아주고 한 칸을 뛰면은 이 두 점을 그냥 희생을 시켜버립니다. 자, 이곳으로 두어가고 지킬 때 딱 쉬어가면서 두 점은 희생했지만 백돌들도 굉장히 두터운 형태가 되기 때문에 흑백 서로 좀 불만 없는 좌상 쪽의 정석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일단 구쯔하오 구단은 백의 세력을 주는 게 싫다 그렇게 보고 네, 막아가는 정석을 진행을 했네요. 자, 막아가고 하나 띄워두고요. 자, 늘 때 끊어두고, 자, 이곳을 이제 기분 좋게 돌리고, 네, 이 자리가 이제 서로 급소기 때문에 안 둘 수는 없어요. 음, 흑 입장에서 귀 쪽을 막고 싶지만 이런 식으로 붙이고 젖혀서 나오게 된다면 흑의 모양이 너무 좋지가 않겠죠? 그렇기 때문에 네, 이 자리 지켜주는 거는 당연하고요. 자, 여기서 이제 백이 젖혀가는 수를 선택을 했는데요. 자, 이 수만 놓고 보자면 네, 백이 지킬 때 네, 뚫고 나가는 수가 성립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백 입장에서 이곳을 늘면 어쨌든 네 점을 잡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네, 이렇게 뚫리고요. 자, 잡을 수 있지만 호구치고 네 점을 잡을 때 좌변 쪽으로 벌려간다면 물론 좌상 쪽 네 점은 잡았지만 좌변 쪽 백의 모양이 다 깨졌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나중에 흑이 이런 자리를 쉬어간다면 물론 완벽한 봉쇄의 형태는 아니지만 어쨌든 봉쇄도 가능한 장면이기 때문에 이 변화 자체는 흑보다는 백이 좀 좋지 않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실전처럼 젖혀가는 게 정수고요. 자, 막을 때 두고, 자, 여기를 이제 뚫고 나왔을 때 뚝뚝뚝 뚫어가고 먹여치면 잡히는 거 아니냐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자, 뚫었을 때 흑이 하나만 끊어 놓는다면은 이 먹여치는 수가 성립을 하지 않겠죠? 자, 이렇기 때문에 요 끊어두는 맥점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두었을 때 백도 차단을 못하니까 일단은 네, 어깨 짚어가면서 전투가 시작이 되는데, 자, 여기까지 진행을 하고, 자, 막아가는 자세가 좋아요. 자, 이곳을 지키지만 신진서 구단 단수치고 호구치고요. 여태까지 신진서 구단의 수들은 다 그 인공지능의 블루스팟을 벗어나질 않고 있어요. 신진서 구단의 공부량을 알 수 있는 그런 대국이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여기서 이제 구쯔하오 구단도 이 좌상 쪽 다섯 점을 살려가기 위해서 밀고 젖혀가는데 이 단 젖힌 수도 네, 굉장히 좀 허술해 보이지만 강력한 추천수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여기서 흑이 이곳을 끊고 밀고 가면서 이 약점을 조금 효율적으로 지키는 선택을 했는데 이 선택이 구쯔하오 구단이 좋지 않은 완착이었어요. 자, 이 수로는 당연히 이곳을 끊고요. 뻗고, 어차피 여기는 끊기더라도 지금은 백이 두 점을 잡을 수는 있지만 백의 희생도 크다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런 뒷맛이 남아있기는 하지만 이 가치가 엄청나게 크다고 볼 수는 없어요. 왜냐하면 중앙 쪽 백돌들도 살아있고, 네, 흑, 그 좌상 쪽 백돌들도 확실하게 살아있기 때문에 이 두 점의 가치가 요석이라고 보기는 힘들겠죠. 그래서 구쯔하오 구단도 반대쪽으로 단수를 치고 요 단수 한 방까지 더 교환을 한 다음에 여기를 뛰어서 지키던지 아니면은 좌변 쪽으로 돌이 왔다면은 여전히 팽팽한 바둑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구쯔하오 구단의 완착이 등장을 하면서 신진서 구단으로서는 조금 판을 쉽게 정리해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자, 단수 한 방도 기분 좋고요. 단수 치고 연결할 때, 자, 이곳 하나 확실하게 지켜두고요. 자, 물론 지금 당장 안 지키더라도 백이 붙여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흑이 두 점을 살리는 거는 무리라고 볼 수가 있어요. 자, 하지만 신진서 구단 확실하게 유리한 바둑이기 때문에 여기를 먼저 둔다면 이 활용 자체가 기분이 나쁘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곳을 먼저 띄워두고 흑도 네, 여기를 끊어가고 싶지만 좌변 쪽이 이런 식으로 공격을 당한다면은 백의 집이 나면서 흑돌을 공격하는 그런 상황이 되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는 견딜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구쯔하오 구단도 일단 좌변 쪽을 보강할 수밖에 없고요. 일단 호구까지 치게 되니까 이 호구도 되게 기분 좋은 자리인 게, 굉장히 기분 좋은 자리인 게, 지금 보시면 흑이 빨리 좌변 쪽 모양을 키워가면서 바둑을 좀 기회를 엿봐야 되는 상황인데, 두면은 한 칸 뛰어가는 순간 흑돌이 차단이 됩니다. 자, 이곳을 나와 끊어도 차단이 되고요. 다 잡히게 되겠죠. 이래서는 바둑이 끝이 나기 때문에 지킬 수밖에 없는데요. 자, 이렇게 선수 교환까지 하면서 중앙 쪽을 두텁게 만들어 둔 다음에 나 예, 우변 쪽을 침투를 하게 되니까 지금 전체적인 집균형이 백 쪽으로 기울었다고 볼 수 있어요. 백은 우상 그리고 좌상 그리고 중앙까지 합쳐서 스무 집 이상 확보를 하고 있는데, 흑은 네, 막상 스무 집이 날 자리가 지금 없습니다. 발전성도 크게 없다고 볼 수 있고요. 자, 그래서는 지금은 덤이 없더라도 백이 조금이나마 유리할 정도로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고요. 자, 들어갈 때 하나 들여다보고 있고, 네, 이곳을 두면서 구쯔하오 구단도 이제 후반전 중반전이 강한 기사이기 때문에 이제 차근차근 따라가는 선택을 하지만 신진서 구단도 유리한 바둑을 쉽게 놓치는 기사가 아니죠. 뭔가 판을 복잡하게 만들기 위해서 뚫고 나오는데, 자, 두텁게 잡아두고요. 자, 어느 정도 두 점을 제압했다고 볼 수 있지만 신진서 구단 하나 젖히고 호구 치면서 그리고 다가올 때 딱 호구 치면서 넘어가는 수와 이제 젖히는 수를 맛보기로 보고 있죠. 자, 여기서 이제 구쯔하오 구단 선택의 기로라고 볼 수 있는데, 물론 차렷한다면 이 좌변 쪽 두 점을 잡을 수는 있지만 이 젖히는 교환 자체도 굉장히 두텁다고 볼 수가 있고요. 끝내기로도 크고요. 그래서 이 자리를 당하는 건 좋지 않다. 그렇게 보고 단수를 치지만 좌변 쪽 두 점을 확실하게 살려가는 순간 여전히 바둑은 네, 백 쪽으로 많이 기울었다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좌변 쪽 두 점을 살려갔을 때 구쯔하오 구단 네, 여기를 연결을 해야 되는 거 되는 게 맞기는 하지만 지금 보시면 여기를 연결하면은 후수를 잡았죠. 자, 선수를 잡은 백이 이런 자리만 폴짝 뛰어서 예, 좌하 쪽 백돌들과 이 우하 쪽 백 한 점을 확실하게 살아둔다면 집으로 도저히 역전할 그런 장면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구쯔하오 구단도 집으로 최대한 득을 보면서 따라가겠다는 의도로 볼 수 있고요. 이어주면 그 다음에 연결해가겠다 그런 뜻으로 볼 수가 있겠죠. 하지만 신진서 구단 한 번 더 끊어가면서 흑돌에 대한 공격을 시작을 하는데요. 자, 지켜둘 때 백도 있고, 자, 이곳을 살아둘 수밖에 없죠. 손을 빼고 빠르게 중앙 쪽 흑대마들을 살아가야 되는 장면인데, 지금 이곳을 살아가면 백이 찌르고요. 막을 때 네, 뭐 늘어도 되죠. 늘고 단수 치고 막으면은 백도 단수 치고 끊으면서 네, 흑돌 전체가 잡히고요. 자, 그렇다고 이 장면에서 여기를 막아도 단수 치고 그냥 밀고 들어가기만 하더라도 흑이 살 수 있는 궁도가 아니에요. 이렇게 좌변 쪽이 잡히면 안 되기 때문에 중앙 쪽 대마에 대마의 타개에 모든 걸 걸고 일단은 살려두는데, 자, 신진서 구단이 이곳을 쉬어간 순간 솔직히 바둑은 끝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백 입장에서는 이 돌을 뭐 백돌이 잡히면서 살려주는 게 아니라면은 덤을 오히려 한 번 더 주더라도 백이 유리한 입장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쉬어가는 순간 이제 신진서 구단이 확실하게 바둑을 마무리하는 장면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두텁게 잡아두면서 중앙 쪽 백돌들도 다 살아있는 형태가 되었고요. 자, 구쯔하오 구단으로서는 뭐 지금 돌을 거둘 수 없기 때문에 계속해서 버텨가지만 신진서 구단은 네, 잡을 생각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공격만 통해서 백돌들을 두텁게 만들고요. 자, 이것을 호구치면서 탈출하는 데는 성공을 했지만 여기를 이제 붙여가니까 받을 수가 없어요. 젖히고 싶은데 네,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된다면은 흑돌들이 네, 갇히게 되면서 잡히게 되겠죠. 물론 여기 두면 살 수는 있지만 너무 두터워졌어요. 너무 두터워졌고 백 입장에서는 여기를 먼저 붙이고 이런 식으로 두면은 네, 확실하게 백, 아, 흑의 근거를 없애면서 잡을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구쯔하오 구단 이 우변 쪽을 붙였을 때 젖히지도 못하고 이곳을 끊어가면서 마지막으로 반항을 해보지만 예, 우하 쪽 한 점을 잡는 데는 성공을 하지만 신진서 구단도 하변 쪽 두 점과 우변 쪽 한 점을 딱 제압을 해서는 예, 확실하게 백이 승기를 잡았다 볼 수가 있고요. 자, 이제 뭐 승기를 잡았다는 표현이 계속해서 유리했던 바둑을 더 완벽하게 승부를 결정짓게 하는 그런 자리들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구쯔하오 구단 지켜줄 때 신진서 구단도 두텁게 잡아두고요. 자, 우변 쪽 다가올 때 한 번 더 늘면서 활용을 통해서 네, 조금 이교환까지 해먹겠다 이런 뜻으로 볼 수 있고요. 뭐 집으로는 이 는수가 크게 뭐 득이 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교환을 해두고 우변 쪽을 딱 잡게 돼서는 구쯔하오 구단이 중앙 쪽 대마를 살려갈 수밖에 없는데 굉장히 옹졸한 형태죠. 이렇게 살아갈 때 붙이고 네, 여기까지 이제 교환을 해준 다음에 네, 이런 식으로 압박을 해가니까 지금 보시면 상변 쪽도 하나 밀고 딱 젖히는 순간 이 흑돌이 세력이 아니라 돌이 거의 스무 개가량 되는데 어, 곰마가 되어서는 확실히 구쯔하오 구단이 더 이상 역전의 발판을 마련할 그런 자리가 없다고 볼 수 있고요. 자, 여기서 두었을 때 몇 수 더 두어 가지만 결국에는 구쯔하오 구단이 네, 항복을 선언했던 그런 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번 대국 한큐바둑에서 열린 한중 슈퍼매치 한중 초일류 신진서 구단과 구쯔하오 구단의 대국이었는데요. 신진서 구단이 초반부터 구쯔하오 구단의 실수로 완착을 잘 받아먹고 그 두터움을 바탕으로 흑돌들을 공격하면서 굉장히 네, 무난하게 승리를 거뒀던 그런 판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이번 대국만 놓고 보자면 신진서 구단 네, 최근에 꺾을 사람이 없을 것처럼 보이는데 최근에 아쉽게도 북해 신협배에서 네, 팔 강 탈락을 하게 되는데 앞으로 다른 세계대회도 많으니까 좋은 성적 기대하면서 오늘 대국 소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